일단 상승세는 멈춘 상황이죠. 뭐 요인으로 여러 가지를 꼽으시는데 상반기 여름 시장까지 가격이 워낙 급격하게 많이 오른 탓이 제일 크다고 보여지고요.
네.
일단 주담대 금리가 상반기에 비해서는 하반기에 다시 좀 많이 올랐죠.
네네.
그래서 대출 쓰기가 어려우신 상황에서 잘 아시는 것처럼 9월에 스트레스 DSR 2단계 돌입하면서 대출 규제가 강화된 부분이 직격탄을 하반기에 이제 조금 영향을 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쪽 아파트 거래가 현재 굉장히 줄어든 상태고요. 거래가 되지 않으니까 가격 상승세도 좀 멈춘 상태. 서울의 상승세가 둔화되면서 수도권 전국 전반적으로 아파트 가격 오름세가 현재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고 지방 시장이 최근에 계속 약세를 이어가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서울이 상승세를 멈추면서 전국 시장이 다시 약보합세로 전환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출 규제가 내년까지도 계속 지금처럼 점점 강화되면서 자금 마련이 어려워진다라고 하면 중저가 시장 중심으로 서울 외곽권, 수도권 또 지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거래가 수반되지 않는다면 가격이 조금 더 약보합세를 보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보통 이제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에서 실시간으로 신고되는 거래량을 많이 체크를 하실 텐데 서울 아파트 실거래 신고량이 7월에 9,200건 가까이 신고가 됐었는데 지금 9월, 10월에는 3,000건대로 떨어진 상태.
네, 그랬죠. 네.
이런 영향이 결국에는 이제 자금 마련이 어려워진 수요자들이 구매를 미루는 거래 시기를 좀 지연시키는 상황이다라고 하면 거래가 아무래도 안 되니까 매물 적체는 점점 지속이 될 거고 매물량에 따라서 가격 조정을 좀 단기적으로 많이 받게 되는 시장이나 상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 조정이 내년 상반기까지 조금 나타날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강남권처럼 뭐 거래 그때그때 거래량 수급 상황이나 아니면 이런 수요자들의 매물 호가를 체크하는 이런 상황에 따라서 가격 조정이 큰 지역들은 상반기에 조금 자금력이 여전히 좀 변동되지 않으면 그리고 금리도 크게 변동되지 않고 이러면 거래가 계속되지 않으면서 가격이 조금 더 많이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구매 시기 조율하시는 분들이 지금 같은 상황이 대출 규제랑 금리 여건이 좀 비슷하게 간다면 상반기까지 좀 상황을 보면서 좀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매물을 좀 찾아보겠다라는 입장들이시고요.
네.
반면에 강남권은 최근에 거래가 좀 마찬가지로 줄어들긴 했지만 호가는 상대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아직은 조정을 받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이제 다주택 구입을 안 하시고 1주택 실거주까지 겸해서 고가 지역도 거래들을 하시다 보니까 최근 투자 환경 변화 때문에 거래가 좀 줄고 정체돼 있긴 하지만 호가를 그렇게 뭐 빨리 내려서 처분하는 물건이 쏟아져 나오고 이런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지금 서울 안에서도 투자 선호되는 고가의 아파트 혹은 재건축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 지역 같은 경우에는 매물이 조금 쌓이는 양상들이 있어도 가격이 크게 조정을 받지는 않고요.
네.
외곽 지역하고 이런 상황의 양극화가 점점 심화되고 있어서 내년까지도 그런 양극화에 따른 가격 조정이 지역이나 가격대별로 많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예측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년은 올해와 비교해서는 그런 정도의 거래, 활발한 거래라든가 가격 변동성을 보이기는 기본적으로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요. 가격대가 워낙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요.
네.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 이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수들이 최근에 보신 것처럼 금리와 대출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금리는 기준금리가 이제 내려가는 모양새를 취할 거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가면서 주담대 금리나 이런 것들도 조금 유리해지기를 기다리시는 기대 심리들도 좀 있기는 하고요. 근데 다만 실제로 시장금리나 주택담보대출금리에 반영이 돼서 내가 쓰는 실질 차주분들이 쓰는 대출금리에 얼마나 좀 유연하게 작용을 해서 금리가 낮아질 것인가는 조금 다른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대출 규제 때문인데요. 최근에 보신 것처럼 대출 한도를 제한을 하면서 결국에는 은행들이 제일 쉽게 쓰는 방법이 가산금리를 높여서 대출 액수를 줄이게 하는 이런 방법들을 쓰고 있고 실제로 스트레스 DSR도 그런 방식인 거죠.
그렇죠. 네.
가상의 가산금리를 더해서 대출 액수를 줄이는 방식. 그래서 실제로 기준금리가 내려가고 시장금리가 서서히 조금 내려가더라도 실제로 주택담보대출금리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처럼 빠르게 많이 내려가지는 않을 수도 있어서 전체적으로 상반기까지는 지금 연말에 보고 계신 시장 페이스처럼 거래도 좀 부진하고 가격도 좀 정체되고 조정도 나타난 상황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좀 변동성을 보인다면 하반기로 가면서 실제로 시장금리나 주택담보대출금리가 올해 초반, 중반 정도 수준까지 좀 접근할 수 있을 정도로 내려오게 되면 그때는 다시 뭐 내 집 마련 투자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시는 심리가 살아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 쪽에 좀 더 변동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전체적으로 올해 또 예측보다 그리고 실질적인 주택부동산 전반적인 산업시장의 경기에 비해서는 서울시장만 굉장히 나홀로 단독으로 거래도 활황이었고 가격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투자 의사결정에 굉장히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금리랑 대출 환경 등이 크게 개인 투자자들에게 유리해지거나 나아지지 않는다면 지금 같은 연말 같은 조금 부진한 상황들이 내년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랬죠. 네.
다만 서울시장에서는 유독 신축 새 아파트 대단지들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어서 새로 시장에 진입하시는 뭐 2030 젊은 세대들도 신축 대단지 아파트의 선호도가 굉장히 극명하게 몰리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내년 서울의 이제 입주단지 여건 그리고 그 후년의 입주 물량을 내다보시고 새 아파트 쪽에 좀 중장기적인 내 집 마련을 고려하시는 수요자들은 좀 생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역시나 서울의 새 아파트 중심의 이런 쏠림 현상, 올해 그 얼죽신 같은 새로운 신조어도 유행을 했었는데 그런 경향들이 내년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가계부채 잔액 부분이 계속 관리가 잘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GDP 100% 왔다 갔다 계속 가계부채 잔액 그리고 그중에서도 특히 부동산 담보대출, 주택담보대출, 전세대출에 대한 위험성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대출 규제가 그렇게 쉽게 완화되거나 풀리는 모양새를 보이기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리고 스트레스 DSR이 지금 3단계 이제 더 높은 수위의 가산금리 최종 최고금리 1.5%포인트 적용하는 3단계가 내년에 예고되어 있는데 그것까지 실행이 되고 하면 은행별로 이제 좀 내년 새로운 한도가 풀리면서 조금 여유가 생길 수도 있지만 전반적인 대출 규제 환경이 그렇게 녹록지 않으면서 좀 본인 소득이나 이런 것들 증빙하기 어려운 차주분들은 자금 마련에 계속 어려움을 좀 겪을 수 있겠고요.
네, 네.
실제로 디딤돌 대출이나 버팀목 같은 정부가 이제 서민들을 지원하는 목적을 가지고 쓰고 있는 재정 대출들도 계속해서 금리를 조금씩 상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수도권 아파트에 대해서는 디딤돌 대출 한도도 지금 12월 2일부터 제한을 하기로 발표가 된 상황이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자금 마련 하시기가 쉽지 않은 상황들이 계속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은행 이런 가계대출 한도가 보통 4분기 중간쯤에 이미 다 이제 소진이 돼서 매년 연말쯤에는 보통 대출장이 이미 창구가 막히는 경우들이 일반적이긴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올해도 역시나 그런데 내년에 이제 한 2월 정도부터 잔금을 치르려고 잔금 일정을 맞춰놓으신 계약건들도 꽤 있는 걸로 압니다.
네.
보통 4분기나 이런 연말쯤 하반기에 계약을 하시게 되면 잔금 일정을 좀 한도가 풀리는 그런 상반기 시점에 맞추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내년에도 그렇게 될 상황인데 전반적으로 대출 규제가 계속 있다라고 하면 뭐 올해 얘기가 좀 나온 것도 있었던 것처럼 월별 한도 관리를 한다던가 이런 총량적인 부분에서는 계속 좀 강도 높은 관리가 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아, 네.
거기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기준금리가 내려가는 상황에서 연동된 시장금리나 주담대금리의 인하 이런 것들이 또 특정 지역에서는 수요자들의 투자 심리를 건드릴 수 있다라는 불안감들을 아직은 좀 밑바닥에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출 규제를 통한 시장 가격 안정관리는 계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래서 연초에 은행들의 이런 새로운 새 연차의 대출 한도가 게시가 되어도 그것만 믿고 이렇게 좀 계약 의사결정을 하시거나 좀 낙관적으로 보시기보다는 실질적으로 자금 마련책을 최근까지 하셨던 것보다는 훨씬 더 세밀하게 세워두셔야 낭패 보시는 일이 없으실 것 같아요. 수급 측면에서 보자면 결국 준공 아파트 입주량이 계속 이제 걸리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아파트 완공량이 25년에는 24년보다는 한 10,000호 정도 늘어나는 걸로 현재는 좀 조사가 되어 있긴 합니다. 연간 한 3만 5천 정도 완공 아파트가 이제 입주 예정량으로 잡혀 있고, 문제는 이제 26년에 현재까지 조사되어 있는 물량이 한 10,000호 전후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건데, 그러면 공기를 생각했을 때 좀 최근에 수요자들이 살고 싶어하고 투자하고 싶어하는 브랜드 대단지 신축 물량들은 아무래도 26년에 좀 최저점을 찍을 거다라고 보여지면 그 전후로 해서 좀 내 집 마련이나 중장기 투자를 하는 아파트 수요자들은 금리 여건이나 이런 것들만 조금 풀리면 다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왜냐하면 지금 서울 아파트 투자나 이제 보유 거래 방식은 실거주를 일정 부분 해야 되는 좀 중장기 투자로 계속 좀 바뀌고 있거든요.
네. 네네.
전에처럼 다주택 투자를 하시면서 뭐 약간의 비상금이나 현금 유동성이 생기면 뭐 조그만 거 한 채를 갭 투자하고 뭐 이런 방식이 아니라 다 모아서 좀 고가의 괜찮은 아파트를 투자하시고 최대한 5년에서 10년 이런 중장기 투자 거주를 통해서 양도세 비과세 혜택도 보시는 이런 장기 투자 방식으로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입주 물량이 계속해서 좀 충분치 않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타 여건이 조금 달라지면 중장기 투자를 고려하시는 분들의 심리는 언제라도 좀 건드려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고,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 입주 물량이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뭐 경인 수도권 전체적인 입주나 이런 것들은 3기 신도시 진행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사실은 한 30년 정도 가까워져야 혹은 그 이후가 돼야 본격적인 또 입주나 이런 것들이 보강이 되다 보니까 좀 중저가 주택으로 외곽으로 나가는 수요자들을 기대한다라고 해도 단기간은 좀 벌어지지 않을 상황으로 판단이 되고요.
네. 네.
그러면 서울의 입주 예정량에 따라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25년, 26년에 수요자들의 영향을 미칠 변수임에는 좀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 24년 상반기에 서울 아파트 거래를 핵심적으로 좀 밀어붙이게 된 요인은 저는 근원적으로는 금리라고 보여지거든요.
네.
결국엔 시장 금리가 기준금리 인하를 선반영하면서 미리 내려갔었고 그것 때문에 주택담보대출금리가 한 2분기 여름 시장까지 좀 활발하게 거래 수요자들이 몰렸을 때 한 3% 초중반까지 하단이 내려가면서 아, 이 정도면 지금 같은 시장 금리에서는 괜찮은 금리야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내 집 마련 의사결정을 하시고 대출을 이용해서 레버리지 투자를 하실 수 있었던 건데 그렇다고 하면 내년에도 결정적으로는 주택담보대출금리가 얼마나 좀 실제로 차주분들이 대출을 써도 되겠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올해 상반기 보여줬던 정도 레인지로 하단이 내려올 거냐 이 시점이 달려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랬죠. 네.
그런 부분들을 조금 이제 억누르게 되는 것들이 결국 대출 규제와 대출 규제 관리를 위한 가산금리 같은 것들로 실질 차주금리를 끌어올리는 이런 부분이 될 거다라고 보여지고 반대로 이런 대출 여건이나 금리들의 상대적으로 그래도 영향을 덜 받는 자기 자본력이 큰 좀 리치 그룹들이 투자하는 고가 아파트들 진짜 뭐 서울의 강남에 뭐 30억 40억 하는 이런 아파트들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의 영향을 조금 시기적으로는 덜 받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품들은 오히려 지금 최근에 계속 투자하고 계시는 재건축이 진행되는 단지들에 대한 뭐 거래 선호 변화라던가 혹은 지금 뭐 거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쳤던 규제 지역의 취득세 중과 같은 제도의 변화라던가 혹은 뭐 토지거래 허가제처럼 실거주 의무 같은 것들로 거래 의사에 제한을 뒀던 그런 것들이 혹여나 바뀌게 된다면 지역별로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가격적으로 본다면 여전히 좀 부담이 되는 상황일 것 같기는 합니다. 24년에 실거래가 매매지수 기준으로 서울이 9월까지 8% 정도 평균적으로 올랐거든요.
네.
실거래 매매지수 평균 8%라 하면 개별적인 아파트들은 진짜 뭐 억 단위로 올랐다라는 거니까 가격이 조금 조정된다 하더라도 진입하기에 굉장히 좀 유연하고 좋은 가격이라고 보여지기는 어려워요.
그렇죠. 네.
게다가 대출도 쉽지 않다라고 하면 가격적으로는 여전히 좀 고민이 되시는 시기일 텐데 다만 한 30년 정도까지 어쨌든 아파트 구입을 통해서 거주 안정 같은 것들을 목표로 내 집 마련을 하실 계획이 있다라고 하시면 26년 그리고 그 이후에도 입주 완공량들이 그렇게 넉넉치는 않다라는 부분들로 신축 아파트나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좀 괜찮은 매물들이 있는지 살펴보실 필요는 있겠고요.
네.
오히려 내년 후년에는 좀 약간 저렴한 분양 가격을 생각하신다면 서울보다는 3기 신도시 본청약이 이제 좀 본격적으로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래도 좀 역세권이나 광역교통만 끼고 있는 3기 신도시 일부 단지들에 대해서는 가격 대비 프리미엄 정도를 목표로 해서 첫 번째 내 집 좀 이렇게 스텝별로 밟아가는 내 집 정도로는 생각해 보셔도 되지 않을까. 좀 저렴한 분양 단지를 공략하신다면 3기 신도시 본청약을 좀 생각을 해보시고 가격적으로 크게 내려가진 않더라도 중장기적으로 한 5년 이상 거주할 공간들을 마련할 필요가 1, 2년 동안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래도 올해 하반기보다는 내년 상반기까지 대출 규제 같은 것들로 가격 조정 매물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손품 발품을 좀 찾아보시는 시기가 돼야 될 것 같아요.